시대가 바뀌고 구성원들이 변해도 여전히 리더십은 중요하고 또 필요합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고 여러 업무 툴이 생기면서 업무 공유도 쉬워졌고 개인의 자율성과 영향력이 커졌는데도 말입니다. 오히려 차라리 리더가 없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구글에서는 하나의 실험을 했습니다. 정말 리더는 없어도 되는지 말이죠. 이천이 년 당시 스타트업 수준에서 안착 과정을 거친 구글은 리더는 불필요한 관리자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직원들이 팀장직에 대한 불만이 커져가던 중 과감한 실험을 계획합니다. 바로 개발 조직에서 모든 관리자 역할을 없앤 것인데요. 즉, 개별 팀원들이 팀장 없이 직접 임원과 소통하면서 의사결정을 하는 형태로 일하는 방식을 개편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직원과 경영진 모두 자유롭게 일하는 문화에 크게 만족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다시 직원들의 팀장들이 없어도 되는지 물어보니 예상 밖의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팀장을 다시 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막상 팀장을 없애니 온갖 승인 요청이 넘쳐났고 팀원들 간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없어도 좋을 것 같던 팀장의 역할이 필요했던 겁니다. 구성원들은 일에 대한 방향성을 알 수 없어 답답했고 기초적인 문의사항과 의사결정 요구가 넘쳐났습니다. 게다가 모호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동료들 간의 갈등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이천팔 년 또다시 비슷한 실험을 해봤지만 리더는 상당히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거듭 입증해 주었습니다. 리더십이 꼭 필요한 이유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리더십은 반드시 타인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닐 뿐더러 집단 생활을 하는 인간들에게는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존과 특성 때문인 것이죠. 그럼 어떤 특성으로 인해서 리더십은 반드시 필요한 것일까요?